오늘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또 말씀을 깨닫고 결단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깨닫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2장의 말씀 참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몸의 비유 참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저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왜 이게 안 보였지 하는 은혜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익숙한 말씀이지만 또 새롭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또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풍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는요, 고린도 교회에 임했던 하나하나에 대한 문제점들을 처방하고 있는 처방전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이 모든 문제들이 한국 교회 안에, 지금 우리 이 시대 교회 안에 동일하게 재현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말씀이 단순히 고린도 교회에 국한된 말씀이라기보단 이 교회의 본질을 생각하게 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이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1절부터 쭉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사실 1절부터 이 흐름을 알아야 이 오늘 본문으로 정한 26절로 31절까지 말씀이 완벽하게 깨달아지는데요. 우리 함께 읽지는 않겠지만 12장 전체를 눈으로 같이 함께 훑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12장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신령한 것에 대하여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신령한 것을 제발 좀 알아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령한 것 하면 막 신비한 것을 떠올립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는 신비한 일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신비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에베소 말씀 전하면서도 에베소 교회에도 우상 숭배가 만연하다 보니까 사실은 그런 척박한 땅에 복음이 뿌리 내리기 위해서는 신비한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 한국 교회에도, 초기 한국 교회에도 신비한 일들이 그런 선상에서 신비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던 거라고 저는 이렇게 추측을 하게 되는데요. 이 복음이 뿌리 내릴 수 없는 척박한 땅에는요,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복음이 잘 전파되도록 신비한 일들을 베풀어 주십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그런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거죠.
근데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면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그 신비한 일들을 통하여 무엇을 하기 시작했느냐? 자랑하기 시작한 겁니다. 나는 이런 신비한 일을 해. 나는 방언도 하고 은사도 베풀고 사람을 세우기도 하고 살리기도 해. 놀라운 일들이 나에게 있어. 너 하나님의 음성 못 듣지? 나는 들어. 나는 병고침할 수 있어. 나는 방언할 수 있어. 이러면서 자랑하는 일들이 생겨났고 구조 차별과 계급 구조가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바울은 이 일련의 상황들을 알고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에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요것들 하는 거 보니까 신령한 것은 모르는 거야. 신비는 한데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야기한 거죠. 신령한 것을 알아야 된다. 신비한 게 아니라 신령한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한국교회 안에서 신비한 일들이 일어났는데 그 신비한 일들이 어떤 쪽으로 많이 빠졌습니까? 한국처럼 이단이 많은 곳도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처음에 열심히 은사주의, 신비주의, 은사 받고 막 했던 분들이 결국 다 이단 만들어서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신비한 것에 매몰되기를 원치 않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1절로부터 11절에 보게 되면은 왜 내가 너희에게 이런 일들을 행했느냐, 왜 성령을 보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 읽진 않겠지만 우리 4절로 6절까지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4절로 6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아멘. 4절로 6절까지는 성령이 같다라는 겁니다. 주는 분이 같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 은사도 여러 가지고 직분도 여러 가지고 사역은 여러 가지인데 주시는 분은 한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7절에서 유익하게 하려고. 이 유익을 주기 위하여서 너희에게 성령을 주는 거야. 모양은 달라, 은사는 달라, 직분은 달라, 사역은 달라. 그러나 한 분이 주시는 거고 한 목적, 유익을 위해 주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 받았는데, 은사를 받았는데, 직분을 받았는데 너희가 그것을 통하여 유익이 아니라 오히려 파멸의 길을 걷고 있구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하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이게 아니야. 진짜 신령한 것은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교회의 본질, 성도의 본질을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되고 있는 12절 12절로 31절까지 몸의 비유를 통하여서 진짜 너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몸은 신경에 따라서 움직이는 대로 움직입니다. 이 뇌에서 신경세포를 탁 보내면 이 몸이 움직여지는 거죠. 몸이 참 신비합니다. 요즘에 과학으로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뇌에 자극을 주면 움직이고, 또 뇌에서 지금 계속 밝혀냄을 통하여서 불치병들을 계속 하나씩 해결되고 있지 않습니까? 몸은 내가 낫겠다고 해서 나을 수가 없습니다. 이 뇌가 말을 안 들으면요, 한쪽 뇌가 말을 안 들으면 한쪽 몸이 망가집니다. 몸은 아무리 자기 잘났다고 할 수가 없어요. 혹시 그런 기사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팔씨름 왕이 있습니다. 팔씨름 왕의 팔뚝이 이 한쪽이 한 다리 허벅지만한 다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은 상대적으로 얇아요. 상대적으로 그냥 일반인 팔뚝을 가지고 있고, 자기 주 팔뚝은 진짜로 막 거의 허벅지만 합니다. 아무리 자기가 잘났고 자기의 팔뚝이 허벅지만 해도 머리에서 신호를 안 주고 멈춰버리면 그 팔뚝은 금세 빠져버려요. 이 고린도 교회에서 이 몸의 비유를 통하여 하고 있는 건 너희가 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아무리 잘났어도 뇌가, 머리가 말하지 않으면 멈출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세례 받으실 때 어떻게 받으셨는지 기억하십니까? 세례 받을 때 어떤 말씀을 통해 세례 받았는지 기억하세요? 제가 아는 한 한국교회에서 이 문구는 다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됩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도록 부르심을 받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에 분명하게 이렇게 문구가 들어가요. 세례 받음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하나 된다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 통해 뭘 하라고 이야기를 하십니까? 사역에 동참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요, 그리스도의 능력을 빌려와서 내 사역에 그리스도를 빌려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살아가는 데에 그리스도를 주문으로, 그리스도를 지니처럼 여기는 게 아닙니다. 뭐냐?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하나가 되고 우리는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 사역에 동참하는 자로 내가 동참하겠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설교를 할 때 목회자들은 참 부담이 됩니다. 저는 사실은 부담이 없었습니다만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열심히 하는 우리 하늘 가족들 더 큰 부담을 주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요. 근데 이 세례 문구를 떠올리면서 이건 전해야 될 말씀이다. 다시금 전해야 될 말씀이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우리가 신자가 된다는 것, 우리가 성도가 된다는 것은요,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은요, 세례 받음을 통하여서 내 삶의 복을 비는 자들, 복 받는 거를 이제 뭐라 그럴까요? 세상적인 복을 허락받도록 대기 순번 받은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도가 된다는 건 그리스도처럼 산다는 거고 그 사역에 동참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설교는 불편해도 들어야 되겠습니까? 안 들어야 되겠습니까? 물론 우리 분들은 왜 저런 설교 할 분이 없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근데 이러한 설교를 들으신 여러분들은 믿지 않는 분들에게, 믿음이 연약한 분들에게 이런 말을 전해야 되겠습니까? 안 전해야 되겠죠? 전해야 되는 거죠. 성도가 된다는 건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시키는 대로 동참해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유전자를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성도로 살아간다는 건 몸이 되어 사역에 동참한다는 겁니다. 누구와 함께? 하늘 가족들과 함께, 다른 한국 모든 교회들과 함께, 세계 교회와 함께 그 사역에 동참한다라는 겁니다. 나 혼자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할 수도 없고 우리 교회만 그리스도 사역에 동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모여 우리 교회가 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교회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몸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세포고 혈관입니다. 그 교회가 모여서 우리는 몸의 한 부분이 되는 거죠. 손가락 하나가 되기도 하고 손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하나가 모여서 노회가 되고 총회가 되어서 한 부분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총회가 또 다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같이 행한다라는 거예요. 같이 행한다는 것. 몸은요, 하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몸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27절과 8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27절과 28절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아멘. 그래, 몸인 건 알겠어. 근데 몸으로 사는 게 뭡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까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성경 말씀, 이 본문 고린도전서 12장은요, 유난히 메모가 많이 되어 있고 유난히 말씀을 많이 전한 부분입니다. 근데 제가 요번 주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주 말씀이 팍 떠올라지면서 깨달아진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예수님의 3대 사역을 결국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3대 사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건데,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가는 게 뭐냐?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하라는 겁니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28절에 보게 되면 사도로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겁니다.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라는 겁니다. 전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라는 겁니다. 교사로서 가르치라는 겁니다. 또 보게 되면은 능력을 행하고 병고침을 통하여서 치유하라는 겁니다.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저는 이 저의 우둔함을 다시 한 번 더 느꼈어요. 아니, 이게 이제야 보인다고? 이게 이제야 보인다는 게 깨달아졌어요. 예수님의 3대 사역을 그대로 살아내라는 겁니다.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하라는 겁니다. 사도요, 선지자요, 교사는요, 순서가 아닙니다. 왜? 앞에서 반복적으로 얘기했지 않습니까? 다 같다고, 다 하나라고, 다 유익을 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중요 순서가 아닙니다. 사도로서 복음을 전파라는 겁니다. 삶으로 전하라는 겁니다. 선지자로서 주의 말씀을 온전하게 선포하라는 겁니다. 교사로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말씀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지난주 말씀처럼 예수님처럼 두루 다니면서 200마을, 200곳이나 되는 그곳을 두루 다니면서 최선을 다해 가르치라는 겁니다. 제가 그랬죠. 이건 성경에 있는 말은 아니지만 200군데 안 돌아다닐 거면 어떻게 하라고? 200번이라도 전해야 된다라고. 200번이라도 가르치라는 겁니다. 우리 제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되겠습니까? 7번 용서하면 잘한 겁니까? 우리는 7번만 용서하고 7번만 가르쳐도 내가 몇 번을 더 해줘야 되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자녀들한테 똑같은 말 7번만 하십시오. 눈이 돌아갑니다. 혈압이 올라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200군데를 다니셨고 7번씩 70번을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르치기를 어떻게? 200번씩 200번 하라는 겁니다.
같은 사람한테 그렇게 하시고 옆에 있는 분들한테 그렇게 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평생 동안 내가 몇 번을 가르쳤을까 셀 수 없을 정도로 가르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할 수 있는 하늘 가족들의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어서 보게 되면은요, 능력을 행하라는 겁니다. 능력을. 병 고치는 것과 더불어서 귀신을 축출하는 은사와 같은 능력을 행하라는 겁니다. 왜? 예수님의 말씀과 연결되죠. 예수님은 이유 없이 병 고쳐주지 않으셨습니다. 그 병 고침을 통하여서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하신 거죠. 완전한 재창조의 역사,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했을 때 너희가 누리게 될 그 온전함을 누리게 하기 위하여서 치유하셨고 귀신들을 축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는요, 교회 중에 몇 사람을 세워주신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몇 사람은 지금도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치유하는 은사, 귀신을 축출하는 은사가 가진 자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아니요, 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우리 교회에 있을 수도 있고 다른 교회에 분명히 세워주셔서 하나님께서는요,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왜? 필요하니까. 가르치는 자도 필요하고 선포하는 자도 필요하고 치유하는 자도 필요하기 때문에 주님은 이 시대에 이 교회들에게 이 사명들을 다 맡겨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마지막으로 더 하나 보게 되면은요, 서로 돕는 사랑까지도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각종 방언을 하는 자까지도 세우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방언의 원래 목적이 뭡니까? 방언의 원래 목적은요, 사도행전 1장에서 알 수 있듯이, 아니 저 촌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동네 말을 하지? 뭐죠? 복음의 확장을 위하여 방언을 주셨던 거예요. 그러함을 통하여서 이 사랑과 방언까지 토탈해서 예수님의 3대 사역, 가르치시고 치유하시고 선포하시는 그 사역을 너희들이 해야 된다라고 알게 하시는 거죠. 너희에게 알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그렇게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하는 교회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29절과 30절에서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을 하는 자이겠느냐. 아멘. 그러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 못 가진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다 못 가져도 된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은사를 사모하면서 내가 받지 못한 은사의 열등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보십시오. 27절에 보게 되면 서로 돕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 치유하는 은사를 받은 사람을 보면서 상대적으로 덜 신비합니다. 그렇죠? 이 사랑은 그냥 성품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치유는 아무리 해도 못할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내가 덜 신비한 것 같으면서 우리의 사단의 마음이 우리를 틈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너는 별것 없어. 너는 은사 안 받은 거야. 사랑하는 게 무슨 은사 받은 거야. 야, 저렇게 치유하는 게 은사 받은 거지. 사랑은 그냥 성품이 착하면 하는 거야. 그냥 바보같이 네가 하는 거야 라고 마음을 틈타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은사 받은 게 아니야 라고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깔아앉게 만드는 거죠. 근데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야, 어떻게 다 사도가 되겠어? 다 어떻게 선지자가 되겠어? 다 교사가 되고 다 어떻게 능력을 고치겠어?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교회에 다 능력 받아가지고 다 치유하는 자만 있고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전하는 자가 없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균형이 빠지게 되면 온전하지 못하게 됩니다. 손가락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5개 있는 게 맞는 겁니다. 10개 있고 20개 있으면 이상해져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손가락이 20개 못 들 것 같습니까? <laughs> 말이 안 됩니다. 발가락이 한 30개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징그럽죠. 물론 하나님께서 몸이 불편하게 태어나게 해서 2개인 분들도 있고 하나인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하여 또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5개가 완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다 좋은 은사를 사모하면서 다 그것만 하게 되면 그것도 징그럽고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필요한 만큼 부어주시는 거예요. 필요한 만큼. 그러니까 다 못 가졌다고 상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다 못 가져도 상심할 필요가 없고 내가 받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라. 내가 받은 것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약하면 약한 만큼 감당하면 되지 않습니까? 강하면 강한 만큼 하면 되는 거고, 없으면 없는 만큼 하면 되는 거고, 있으면 있는 만큼 하면 되는 겁니다. 없다고 좌절하고 낙담하면요, 사단이 우리 마음을 그렇게 틈타게 합니다. 나는 왜 못할까? 나는 왜 안 될까? 계속 사단의 마음에 틈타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1부 때는 전하지 않은 이야기인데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야기를 전해드리면 제 그냥 고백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개척했던 비슷한 또래의 목사가 너무 잘 되는 모습을 보면서, 저보다 훨씬 늦게 개척했는데 너무 잘 되는 모습을 보면서, 심지어 그분은 유명하기까지 한 거예요.
너무 찬양도 잘하고 그냥 찬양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말씀도 잘 전하고 사역도 잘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뭐지? 라고 하면서 계속 마음이 깔아앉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사단이 원하는 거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 주신 만큼 하는 거예요. 이만큼의 교훈을 주셨으면 이만큼 감사하면 하면 되는 거고, 이만큼 주신 달란트를 주셨으면 감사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10,000명 교회나 10명 교회나 뭐가 다를까요? 하나님이 보시는 건 중심인 거죠. 우리가 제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런 열등감이나 왜 나한테는 이렇게 하셨을까라는 아쉬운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런 거 원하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그건 사단이 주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만큼 나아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31절에서 중요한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중요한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혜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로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은사를 받았어요. 근데 뭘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큰 은사를 사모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있어요. 또 다른 은사를 사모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또 다른 은사. 내가 하나님 가르치는 은사가 있으니까 병고침의 은사를 주세요, 주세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다른 은사가 아니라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면 뭘 주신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좋은 길을 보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 다른 은사를 사모하면 또 다른 은사를 주겠다가 아니라 큰 은사를 사모하면 좋은 길을 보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더욱 큰 은사는 뭐고 좋은 길은 뭘까요? 이걸 알면 더 큰 아멘이 나옵니다. 더욱 큰 은사는 뭐고 좋은 길은 뭘까? 이것은요, 은사를 뛰어넘는 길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은사를 뛰어넘는 삶의 방법을 사모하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 고린도전서 13장과 연결되는 사랑입니다. 더욱 큰 은사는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이 없는 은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게 하시면서 받은 은사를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더 큰 은사이며 베이스가 되는 가장 기본인 것이 뭐다? 사랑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사랑 없이 표적을 베풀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단 사이비가 됐겠죠. 사랑 없이 은사를 사용하게 되면 이단이 되고 사이비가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 그것은 기본이 사랑이었어요. 사랑 위에 은사를 펼치니까 표적이 되는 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거죠. 우리에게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더 큰 사랑, 더 큰 은사, 그 사랑을 사모해라. 그러면 뭘 보여주신다?
가장 좋은 길. 가장 좋은 길 뭐냐? 예수의 길, 사랑의 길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더 큰 은사를 사모하는 우리 하늘가족들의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가장 좋은 길을 보는 삶, 가장 좋은 길로 걸어가는 인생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요, 이 논쟁의 차원을 바꿔버렸습니다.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은사를 부정하지 않았어요. 은사를 사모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그 은사 논쟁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바꿔버리셨어요. 더 큰 사랑, 더 큰 은사, 더 좋은 길을 이야기하십니다. 은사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의 길이라면, 길은 우리가 어떻게 걸어가는지에 대해서, 걸어가야 할지에 대해서 깨닫게 하는 것이죠. 은사는 기능이지만 길은 방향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는 많았지만 은사들이 걸어갈 길을 상실했었습니다. 그래서 은사는 자랑이 되고 능력이 되고 비교가 되었습니다. 사람을 세우기보다 나누고 무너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가장 좋은 길, 큰 은사를 사모하면 가장 길을 보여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사랑은 은사를 없애지 않습니다. 사랑은 은사를 약화시키지 않습니다. 사랑은 은사를 살립니다. 사랑 없는 능력은 사람을 상하게 하고, 사랑 없는 가르침은 사람을 눌러버리며, 사람 없는 열심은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사랑 없는 가르침, 사랑 없는 열심이 공동체를 무너버렸고 영혼을 상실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사랑 위에 사용되는 은사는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자라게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가셨듯 우리는 예수의 몸이 되어서 사랑 위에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인생들이 다 되어서 예수님의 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한 분 한 분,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노회, 우리 총회, 우리 교단, 이 한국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들이 무너져가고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 교회는 안 그러니까 감사하죠. 그런데 우리 교회는 안 그러니까 다른 데는 그러든지 말든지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이 거제 지역만 해도 심각합니다. 거제 지역만 해도 교회들이 무너지고 있어요. 여러 교회들이 분란으로 인하여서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사석에서 이야기는 했었던 것 같은데요.
거제에서 가장 큰 교회의 새신자들이 대부분 중직자라고, 장로 권사들이 대부분 그 교회로 몰리고 있다고. 무슨 말입니까? 그 교회들이 문제가 생기고 있고 다 그냥 한 교회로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엄청난 문제인 거죠. 작은 교회가 무너지는 것도 문제이고 큰 교회로만 몰리는 것도 문제인 겁니다. 몸의 한 지체가 비대해지면요, 한 곳이 비대해지고 한 곳이 말라가면 제 역할 감당할 수 없는 거죠. 우리 이 거제 지역의 교회들을 바라보면서 또 가슴 아파하고 또 같이 한 지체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마음을 모아 기도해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 위에 받은 은사를 잘 활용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하늘 가족들의 삶 되시길, 우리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